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말아서 살 빼는 요리 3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달궈주세요. 물기를 꼭 짠 감자를 얇게 펴줍니다. 같이 말아줄 스트링 치즈가 짧아 길이에 맞춰 반을 갈라줄게요. 감자가 투명해지면 말아줍니다. 맛은 안 나지만 예쁘라고 파슬리 추가. 케첩을 뿌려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물에 불려둔 오트밀에 파프리카, 불려둔 미역, 계란 2개 넣어줍니다. 케첩 찍어 먹을 예정이라 소금 간은 빼줄게요. 식용유를 두른 팬에 부어주고 말아줍니다. 계란말이처럼 부어주고 말아주고 도톰하게 만들어주세요. 이거 진짜 담백하고 포만감도 최고예요.
전자레인지를 돌려 양배추를 살짝 익혀줍니다. 끓는 물에 메밀면 투하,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파프리카도 썰어줄게요. 물기를 뺀 참치에 비건 마요 1티스푼, 끓는 물에 익힌 메밀면은 찬물로 씻어주세요. 양배추 위에 메밀면, 파프리카, 참치, 그리고 고추냉이 올려주고 돌돌돌 말아주면 끝!